오늘은 일자 구간인 요 구간을 잡고 진행을 해볼게요. 양손으로 손잡이를 단단하게 잡고 의자에 앉습니다. 양발을 앞으로 보내셔서 뒤꿈치를 좀 들어서 허벅지 패드에 허벅지가 꽉 눌리는 느낌을 주실게요. 시선은 살짝 위쪽을 바라보고 첫 번째, 날개뼈를 아래로 내립니다. 두 번째, 팔꿈치를 접어 손잡이를 쇄골까지 내려요. 세 번째, 버티면서 천천히 위로 올려주실게요. 팔꿈치가 다 펴지기 직전까지만 올라가려고 해보실게요. 날개뼈를 내리면서 팔꿈치를 접어 등 근육을 수축시키고 천천히 올라가며 다시 등 근육을 늘려주는데 내 팔꿈치가 다 펴지기 직전에 다시 내려주실게요.